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경희대학교 미디어학과 2, 3학번 엄재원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학교에서 잡 페스티벌이라고 약간 저희가 취업하고 싶은 직무에 계시는 선배님들과 뭔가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가지고 1대1로 멘토링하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참여해봤습니다. 지금 저는 정문에서 올라가고 있고요. 잡 페스티벌은 경영대학 오비스홀에서 진행된다고 해요. 저기가 오비스홀인데요. 짜잔. 상반기 잡 페스티벌인 거 보니까 하반기에도 또 몇 번 있을 것 같은데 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2024학년도 상반기 잡페스티벌에 참가하러 가고 있습니다. 작년에도 잡페스티벌에 참가해 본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았어가지고 이번 연도에도 참가를 결심을 하게 됐고요. 뭐 다른 학우분들한테도 좀 더 자세하게 잡회 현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걷다 보면은 그 미니슈퍼 정류장이 나오는데 여기서 저기로 가면 이제 바로 에이블리 오피스인 것 같아요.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페스티벌 측에서 안내 화살표도 붙여주셨네요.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구글 폼을 통해서 사전 접수를 하신 분들이 여기 사전 출석 확인처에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네, 저는 구글 폼을 통해서 사전 신청을 해놔서 지금 바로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 출석 체크하러 왔는데 김다솔이요.
아, 혹시 어떻게 오셨어요? 아, 네네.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네. 1시 20분.
네, 맞아요.
네, 에이블리 채용 받으신 거예요? 아, 저희 3개 신청 주셨는데 각 시간마다 다시 오셔가지고 출석 체크 해주셔야 돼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3분 전까지 여기 앞쪽으로 미리 서 계셔 주시면 돼요.
아, 사전 신청 확인을 다 했고 시간이 좀 떠가지고 멘티 라운지 공간에서 조금 쉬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입장 시간이 돼가지고 바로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블리 인천 채용 직무를 들으려고 지금 가고 있고요. 사람이 되게 많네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오비스홀 내부에 들어왔는데 사실 제가 조금 일찍 온 거기도 해서 한번 동문 특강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 동문 특강 현장 접수.
방금 동문 특강을 듣고 나왔는데 되게 업무의 종류, 트렌드, 업태 같은 거를 많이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뭔가 중간중간에 어떤 식으로 자기를 브랜딩하고 또 어떤 식으로 능력을 꾸려야 되는지도 많이 알려주셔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동문 특강도 끝났으니 조금 기다렸다가 멘토링을 들어가 볼게요. 출석 체크하시고 앞에서 대기하시다가 스태프분이 대기 입장 안내를 해주시면 들어가시면 됩니다. 라인 플러스 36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저는 이제 멘토링 두 개를 다 듣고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현장 접수로 또 추가적으로 신청해서 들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현장 접수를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MBN은 지금
안녕하세요.
네, 4시 40분.
<laughs> 지금 현장 접수 지금 할 수 있을까요?
감사합니다. 네, 지금 혹시 어떤 직무 있으세요?
저 영업 쪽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남는 게 있을까요?
한국 오모약품 지금 3시 20분에 가능하시거든요. 그걸로 하나 해드릴까요?
그 출석 체크할 때 한 번에 하시고 바로
네네네. 김다솔.
여기 앞쪽에 구글 폼에 신청해 주시면 돼요.
저 동문 특강이요? 네네. 근데 동문 특강 접수하는 데가 저 앞에 따로
18번 3시
아,
있어서
20분으로 신청해
네. 아,
저기
주시면 돼요.
알겠습니다.
접수하시고 들어가 들으시면.
네, 오늘 제가 이렇게 직접 잡페스티벌에 참가를 해봤는데요. 저는 총 3개의 멘토링을 들었습니다. 생각보다도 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졸업을 하고 혼자 취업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 막막한 부분도 많았고 또 현직자가 아니면 이야기해줄 수 없는 그런 직무의 정말 깊은 부분까지 질문을 하고 답을 얻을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그 선배님들이 너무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아쉬운 점을 하나 꼽아보자면 생각보다 20분이 빨리 간다 였습니다. 이게 한 멘토링당 20분으로 시간이 한정이 돼 있는데 아무래도 물어보고 싶은 게 많으니까 20분이 좀 짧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선배님들이 멘토링이 끝날 때 명함도 주시고 나중에 추후에 연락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여러분들도 이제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은 막막한 부분도 많고 또 혼자 하려면 힘든 부분이 많을 텐데 미래인재센터에서 주관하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잡페스티벌도 정말 많이 도움 됐으니까 하반기 잡페스티벌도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
네, 저는 방금 딱 모든 멘토링, 3개의 멘토링 다 끝내고 나왔는데 아직은 제가 아직 저학년이라서 좋아하는 거, 잘하는 걸 찾는 걸 하였으면 좋겠고 많은 걸 해라 막 이렇게 좋은 말씀도 해주셨고 현실적인 조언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건 안 좋을 수가 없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 뭔가 내가 어떻게 걸어가야겠다가 완벽하게 보이진 않더라도 흐렸던 화면이 뭔가 조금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. 전 늘 참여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좋은 소중한 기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잡페스티벌이 열린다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. 꼭 잡페스티벌이라고 취업에 가까운 분들뿐만 아니라 취업이 아직 멀더라도 이 일에 관심 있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걸 알고 싶다, 뭐 할 수 있는 걸 알고 싶다 라는 분들도 꼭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취업에 딱 가까워져서 이런 이런 활동했는데 이걸 어떻게 녹여낼 것인가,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등등에 대해서 묻는 분들도 많았다고 해요. 그런 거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많은 학우분들이 이거 참여하셔서 좋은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. 잡페스티벌 항상 엄청난 라인업, 엄청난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또 준비해서 찾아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